안녕하세요. 김상근 변호사입니다. 이 학년 이 학기 변호사 실무 강의를 제가 맡게 되었습니다. 이 학년 일 학기 때는 변호사 실무 강의로 부동산법에 대해서 강의를 드렸고, 어, 이번 학기는 채권과 채권관리에 대해서 강의를 드릴 예정입니다. 이번 시간은 어, 채권, 채권관리 어, 전체적인 내용을 대략적으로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강의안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먼저 채권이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학년 일 학기 강의 때는 물권은 물건에 대한 권리고 모든 사람에게 주장할 수 있다. 채권은 뭐냐? 채권은 어떤 사람에게 빚을 받을 권리다. 그래서 특정한 누군가에게만 어떤 행위를 요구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빚이 뭐냐? 빚은 좁게 보면 이제 금전채무인데요. 빚쟁이라는 말은 원래는 이제 빚 받을 사람이지만 빚쟁이란 말이 뭐 빚 받을 사람과 빚진 사람 모두에게 사용되다가 오늘날에는 빚진 사람만 이제 빚쟁이라고 하고 있는데요. 빚이라는 말을 또 넓게 보면 금전채무 외에도 뭔가를 보답해야 될 의무로도 이제 사용되는데, 마음의 빚이 있다 이렇게 할 때는 예, 좀 넓은 금전채무 외에 뭔가 좀 넓은 뜻으로 예, 사용되고 있습니다. 정리하면요, 채권은 어떤 사람에게 금전 등 뭔가를 받을 권리고요, 채무는 어떤 사람에게 금전 등 뭔가를 갚아야 할 의무라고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어, 채권관계에 대립하는 두 당사자, 채권자, 채무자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채권관계는 일반적으로 양쪽 당사자가 모두 채권 채무를 동시에 가지게 되는데요. 예컨대 매매의 경우 매도인은 매매대금 지급받을 권리가 있죠. 그렇지만 매매대금 지급받으면 소유권을 이전을 해줄 의무가 있거든요. 반대로 매수인은 매매대금을 지급할 의무가 있지만 매매대금을 지급하면 소유권을 이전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이런 관계를 쌍무계약이라고 합니다. 쌍무계약. 쌍무계약이라는 것은 쌍, 쌍이 두 개잖아요. 두 명, 예, 두 명이 다 의무를 가지고 있다. 쌍무. 그래서 쌍무계약이라고 합니다. 임대차의, 임대차 경우를 한번 볼게요. 임대차의 임대인은 임료를 받을 채권자이지만 임차인에게 물건을 사용 수익하게 해야 할 채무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임대차 계약도 쌍무계약입니다.
다음으로 도급의 경우를 보면요. 채권자는 도급인, 채무자는 수급인 것처럼 보이지만요. 도급의 수급인도 도급을, 도급받은 대금을 청구할 권리가 있거든요. 그래서 일종의 쌍무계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도급이 뭐냐? 도급이 뭐냐? 도급은 어떤 일의 완성을 어, 목표로 해가지고 예, 금전을 지급하게 하는, 금전을 지급하는 계약이 도급입니다. 뭐 공사계약이라든지 뭐 각종 일반적인 이제 뭐 그런 건 다 일반적인 뭐 인테리어 공사라든지 뭐, 어, 뭐 물건을 만들어 달라 뭐 이런 것들, 예, 건물을 짓는다 뭐 이런 거 다 도급 계약입니다. 금전대여는 어떻게 되느냐? 금전대여는 채권자는 금전대여인, 채무자는 금전차용인이죠. 예. 한쪽은 권리를 한쪽은 의무만 가지는 편무계약이라고 할 수도 있지만요. 금전대여의 경우에도 채무자인 금전차용인도 변제기까지는 금전을 변제하지 않아도 되는 기간의 이익은 있습니다. 증여의 경우에는 어떻느냐? 증여자만 채무자고요. 수증자는 채권자입니다. 증여자는 예, 물건을 주는 사람이 증여자고요. 수증자는 숫자가 받는다는 말이잖아요. 증여를 받는 사람 이 말입니다. 그래서 증여를 편무계약의 전형적인 예로 이제 설명을 보통 하는데요. 어, 그런데 이제 수증자에게 어느 정도의 부담을 줄 수 있느냐, 이 이제 줄 수가 있습니다. 전형적인 경우가 우리가 이 학년 일 학기 때 배우신 예, 효도계약입니다. 다만 증여계약은 무상계약이기 때문에 부담부 증여라고 하더라도 그 부담의 정도가 증여 목적물에 상응할 경우에는 증여계약이 아니라 어, 매매나 교환으로 봐야 됩니다. 다음은 어, 쌍무계약과 편무계약을 구별하는 이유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편무계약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안 드렸네요. 쌍무계약의 반대말이 편무계약입니다. 편, 편, 한쪽, 예, 한쪽 편, 한쪽 편만 의무를 가진다 이 말입니다. 편무계약의 대표적인 경우가 증여라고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민법 제오백삼십육 조 동시이행의 항변권인데요. 쌍무계약의 당사자 일방은 상대방이 그 채무이행을 제공할 때까지 자기의 채무이행을 거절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상대방의 채무가 변제기에 있지 아니하는 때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이항 당사자 일방이 상대방에게 먼저 이행해야 할 경우에 상대방의 이행이 곤란할 현저한 사유가 있는 때는 전항 본문과 같다. 예.
제 민법 제오백삼십칠 조 채무자 위험부담주의. 쌍무계약의 당사자 일방의 채무가 당사자 쌍방의 책임없는 사유로 이행할 수 없게 된 때에는 채무자는 상대방의 이행을 청구하지 못한다. 민법 제오백삼십팔 조 채권자 귀책 사유로 인한 이행불능. 제일 항 쌍무계약의 당사자 일방의 채무가 채권자의 책임있는 사유로 이행할 수 없게 된 때에는 채무자는 상대방의 이행을 청구할 수 있다. 채권자의 수령지체 중에 당사자 쌍방의 책임없는 사유로 이행할 수 없게 된 때도 같다. 제이 항 전항의 경우에 채무자는 자기의 채무를 면함으로써 이익을 얻은 때에는 이를 채권자에게 상환하여야 한다. 라고 이제 민법에서 쌍무계약의 경우에는 의무 이행에 관해서 특별히 규정하고 있는데, 제가 법조문을 이렇게 읽어드리니까 뭐 좀 복잡하고 사실은 잘 이해가 안 되시는데요. 어, 잘 살펴보면 당연한 내용을 이제 규정하고 있는 겁니다. 양쪽이 다 의무를 지고 있으니까요. 민법 제오백삼십육 조를 다시 한번 볼게요. 동시이행의 항변권. 예. 어, 제일 항 제 쌍무계약의 당사 일방은 상대방이 그 채무 이행을 제공할 때까지 자기의 채무 이행을 거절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매매 같은 경우에, 매매 같은 경우에, 매매 같은 경우에 매수인이 잔금을 지급하지 않고 있습니다. 잔금을, 잔금 지급일이 있거든요. 예. 그때, 그때 잔금을 지급 안 하고 벌써 한 일 년이 지났어요. 그때 채권자가 왜 잔금 지급일이 지났는데 왜 잔금을 안 주냐 이렇게 이야기하면 매수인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니까 잔금 지급과 재산권 이전 의무는 동시이행의 관계다. 네가 재산권 이전을 음? 서류를 나한테 안 줬지 않느냐 이렇게 하면서 잔금 지급일이 일 년이 지나도 예, 그 사이에 어, 매도인이 재산권 이전 서류, 즉 그 등기 서류를 갖다가 안 준 이상은, 안 준 이상은, 예, 잔금 지급일이 일 년이 지났다 하더라도 예, 뭐 거기에 대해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상대방이 어, 잔금 지급일이 지나고 일 년이 지났다 하더라도 어, 이걸 이유로 수-, 계약을 해지할 수도 없고요. 그래서 이 동시이행의 항변권이 있기 때문에 매도인이 잔금 지급을 지급일이 지났는데 일 년이 지나도록 안 주는 때에는 자기의 의무를, 자기의 의무라는 것은 재산권 이전 의무를 이행하면서, 그 이행하는 건 간단합니다. 사실은. 예, 내, 어, 그 등기, 등기 이전할 수 있는 서류, 예, 등기 필증, 예, 이거 다 내가 준비해놨다, 이 말만 하면 사실은 되는 거죠. 예, 그거 안 했다는 이유로 어, 소송에서 패소하는 경우도 가끔 있습니다. 일 년 소송이 그 잔금 지급일로부터 일 년, 이 년이 지나, 지나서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면 장, 일 년이 지나고 잔금 지급일로부터 일 년이 지나고 이 년이 지나면 당연히 어, 매수인이 잔금 지급을 안 하고 있는 그 책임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사실은 매매는 쌍무계약이잖아요. 그래서 동시이행의 관계, 이게, 어, 관계에 있거든요. 잔금을 지급받으면서 자기가 재산 이전을 해줘야 될 의무가 있다고요. 그거를, 어, 가끔씩 매도인이 그거를 어, 간과하고 돈만 달라고 소송을 걸었다가 패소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법은 상식이기 때문에 당연한 것을 규정함이 맞기는 합니다. 다만 어떤 문제에 있어서 이해관계가 다른 사람들은 각각 자기 쪽의 주장을 상식이라고 하거든요. 나름대로 각 주장에 상당한 이유도 사실은 있습니다. 아주 막 몰상식한 주장은 거의 없습니다. 소송을 해보면요. 그러면 법은 뭐냐? 법은 이렇게 충돌하는 이해관계를 조정합니다. 조정합니다. 그 조정 결과가 법이고요. 법이고. 그리고 이 법은 국민에게 새로운 상식으로 자리 잡게 됩니다. 한편 채권관계는 대부분 쌍무계약에 의한 것이기 때문에도요. 어, 채권관계의 당사자는 예컨대 매매채권자, 매매채무자라고 하지 않습니다. 어, 채권관계에서 그냥 어, 한쪽 채권자, 한쪽 채무자 이렇게 하면 편한데 굳이 계약별로 고유한 명칭이 따로 있거든요. 매매의 경우에는 매도인, 매수인, 임차인의, 임대차의 경우에는 임대인, 임차인, 매도인은 팔아넘기는 사람, 뭐 매수인은 사는 사람, 뭐, 어, 이런 뜻이죠. 예. 단어의 한 글자 한 글자 잘 뜯어보시면 이해되는데, 어, 이해를 한 가운데 자꾸 중복해서 듣고 읽고 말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체득되기 때문에 여러분 뭐 굳이, 어, 외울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계속, 어, 강, 법률 강의를 들을, 들으시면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아시게 되는 용어입니다. 용어입니다. 참고로 물권의 권리자와 의무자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물권의 경우에는 물권 권리자는 분명하게 있습니다. 점유권자, 소유권자, 지상권자, 지역권자, 전세권자, 저당권자, 질권자, 유치권자라고 하거든요. 반면에 물권 의무자는 있을까요?
점유 의무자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소유 의무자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지상 의무자, 뭐 지역 의무자, 전세 의무자, 저당 의무자, 유치 의무자 뭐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없잖아요. 그럼 누가 의무자인가요? 예, 따로 특정되어 있는 의무자가 없습니다. 물권은 물권 권리자가, 물권의 권리자가 누군가를 매개하지 않고 직접 그 해당 물건에 대한 물권을 가지기 때문에 그래서 따로 의무자가 필요 없는 겁니다. 점유권자나 소유권자는 물론이고 모든 물권 권리자는 이 세상 누구라도 자기, 자기의 물권을 침해하면 그 권리를 주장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물권의 경우에는 권리자는 있지만 어, 의무자를 특별히 따로 두고 있지는 않습니다. 다음은 채권의 발생 원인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 학년 일 학기 강의 때 채권의 대표적인 것으로 금전대여 계약, 공사도급 계약, 고용계약, 주택상대 상가임대차 계약, 매매계약, 동업계약 등 계약에 의해서 발생한 채권만 이제 설명했는데요. 어, 채권관계는 계약 외에도요, 사무관리 부당이득 불법 행위에 의해서도 발생합니다. 근데 채권관계의 대부분은, 대부분은 계약, 그리고 어, 상당수가 이제 불법 행위에 의해서 발생합니다. 그래서 채권의 발생 원인은 어, 대부분 이제 계약과 불법 행위에서 발생하는 거죠. 채권의 목적이 뭐냐? 급부라고 합니다. 급부, 급부. 급부라가, 급부가 뭐냐? 예. 채무자가 해야 할 어떤 행위를 급부라고 하는데요. 그 뭐 급식 있잖아요. 급식. 학교에서 뭐 급식하는 거, 예, 나눠준다. 뭐 이럴 때 쓰는 급자고, 예, 같은 급자로 보이는데 조금 말이 좀 어렵죠. 여러분 특별히 뭐, 어, 아셔야 될 용어는 아닙니다. 어, 계약, 예, 그러면 이제 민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계약, 채권법에 이제 규정하고 있는 계약이 증여, 매매, 교환, 소비, 소비대차, 사용대차, 임대차, 고용, 도급, 여행계약, 현상광고, 위임, 임치, 조합, 종신정기금, 화해 뭐 이렇게 있거든요. 이런 계약별로 채무자가 해야 할 행위는 그 계약에서 정해져가, 정해져 있습니다. 잠깐 다시 이제 물권과 비교해 볼게요. 물권 권리자는 누군가를 매개하지 않고 직접 해당 물건에 대한 권리를 가진다. 그래서 따로 의무자가 필요 없다고 했지 않습니까?
채권에서의 급부는 채무자가 해야 할 어떤 행위이기 때문에 채권에는 채권자 외에도 반드시 채무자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채무자가 채무를 이행하지 않는다, 즉 해야 할 행위를 하지 않으면 그 행위 자체를 요구할 수도 있지만 대부분은 손해배상으로 이제 금전으로 대신 바꾸어서 청구할 수도 있습니다. 예컨대 대금을 지급했는데도 팔기로 한 물건을 다른 사람에게 팔아버려 가지고 그 물건을 이제 매수할 수 없게 돼버리면 대금을 반환하라. 그리고 채무불이행으로 인한 별도로 이제 손해가 생기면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이런 대금도 돈이고 손해배상도 돈이거든요. 그래서 어, 이 금전 채무가 아닌 경우에도 결국 소송으로 가면 예, 금전으로 다 바꾸어서 청구할 수도 있습니다. 채권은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우선 채권을 명확하게 해야 됩니다. 확실한 방법은 뭐죠? 예, 계약서를 작성한 겁니다. 정식 계약서를 작성하지 않더라도 중요 내용을 적어가지고 상대방에게 서면 받는 정도로도 아무런 서류도 작성하지 않는 것에 비해서는 큰 증거가 됩니다. 계약서를 작성함에 있어서 중요한 사항은 꼭 필요한 사항을 요점식으로라도 적어야 되고요. 중요, 반드시 반드시 상대방의 서명이나 도장을 받아야 됩니다. 도장은 사실은 인감도장이 아니면 어, 차라리 서명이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상대방에게 이름, 주민등록번호, 주소, 전화번호를 적게 해야 되는데요. 이렇게 많이 적게 하는 거는 상대방이 누군지 잘 몰라서 그런 게 아니고 그 사람에게 자필로 많이 적게 하면 그 사람이 자기가 여기에 적었, 내 이거 모르겠다 이렇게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예, 이름, 뭐 주, 뭐 주소 이런 건 한글이잖아요. 주민등록번호, 전화번호는 아라비아 숫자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한글과 아라비아 숫자가 이렇게 많이 적혀 있으면 필적감적하면 다 나오거든요. 제가 이제 소송을 내보면 이렇게 이름, 주민등록번호, 주소, 전화번호 이렇게 적은 사람은 한 번도 자기가 안 적었다고 예, 뭐 이렇게 발뺌하는 경우는 못 봤습니다. 중요한 계약에는 인감도장을 찍게 하고 인감증명서를 첨부하면 그 정도면 어느 누구도 그 계약서의 진위 여부를 다투지 못합니다. 그래서 계약서를 굳이 공증받아야 할 필요까지는 없지만요. 집행공정증서는 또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집행공정증서로 작성하면 채무자가 채무를 이행하지 않을 경우에 공정사무실에서 집행문을 부여받아서 바로 집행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즉 소송할 필요 없이 법원에 소, 소장 제, 소송할 필요 없이 공정사무실로 그 집행공정증서 작성한 공정사무실에 가서 집행문을 바로 받아서 집행할 수 있습니다.
계약서를 작성하지 못할 때는 뭐 녹음을 하거나 동영상을 찍거나 문자 메시지를 주고받은, 주고받는 방법도 있고요. 그런데 증인은 웬만해서는 잘 법원에서 인정 안 합니다. 그렇지만 증인도 신뢰할 수 있는 사정이 있거나 어, 한둘이 아니라 여러 명이면 또 인정될 수가 있겠죠. 다음은 계약서 등 법률 문서 작성과 관련해서 이 학년 일 학기 부동산 법률 실무 강의 때 강의한 내용 다시 보겠습니다. 문서 작성의 중요성은 뭐냐? 법원은 서류를 최우선으로 하며 증인은 믿기 어렵고 당사자 주장은 진술은 주장일 뿐이다. 이 처분문서의 증명력. 처분문서는 차용증, 계약서 등과 같이 증명하고자 하는 법률적 행위가 그 문서 자체에 의해서 이루어진 경우의 문서입니다. 예, 법률적 효과가 나는 내용이 그 계약, 그 이제 문서에 나와 있는 거죠. 차용증 이제 돈 빌린 내용 나와 있잖아요. 얼마 빌린지, 계약서 어떤 내용으로 계약했는지. 예. 일기장, 이거 차, 처분문서일까요? 예, 일, 일기장도 뭐 증명하고자 하는 내용이 여기 들어가 있으면 처분문서가 될, 될 수도 있지만, 뭐 오늘 뭐 해가 쨍쨍했다, 뭐, 뭐 누구 만나서 뭐 즐거웠다, 뭐 이런 내용은 처분문서가 아니겠죠. 대법원 판례에 의하면 법률 행위를 내용으로 하는 처분문서는 그 성립의 진정함이 인정되면 반정이 없는 한 그 기재 내용에 의하여 그 의사표시의 존재 및 내용을 인정해야 되고 특별한 합리적인 이유 없이는 이를 배척할 수 없다 라고 했습니다. 누가요? 판사가, 판사가. 재판하는 판사가 딱 이, 음? 그 법률관계 내용이 딱 나와 있는 차용증 계약서가 이게 위조된 게 아니면 그 내용대로 판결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처분문서에서 빠뜨리면 안 되는 거 조금 전에 한 내용이기도 합니다. 상대방 자필의 인적사항, 인적사항이라면 성명, 주민등록번호, 주소, 연락처를 적게 하고 서명을 받는 겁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일반 도장은 막도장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거 뭐 내가 판 거 아닌데 이렇게 해버리면 그만이거든요. 상대방의 자필이 오히려 중요합니다. 인감증명서 첨부한 인감도장 찍힌 문서는 절대적인 증명서를 가집니다. 따라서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인감증명서를 함부로 주면 안 됩니다. 주더라도 비고란의 용도를 특정해서 적어야 됩니다. 특정해서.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어, 법무법인 대표니까 뭐 법무법인 그 등기부 등본을 뭐 바꿀 일이 많거든요. 뭐 변경 기재할 일이 많다고요. 그때마다 대표니까 저보고 인감증명서 떼달라고 하는데, 그럴 때는 이제 비고란에 회사 등기용 뭐 이런 식으로 기재를 해야 된다는 거죠.
사 번 처분문서는 적힌 만큼 효력을 가지고 부족한 부분은 보충이 가능하다. 예컨대 차용증 오천만 원만 적혀있고 이자가 기재가 없었다. 그런데 매달 십오일날 이십오만 원씩 이자가 입금되었다. 이렇게 되면 예, 차용증에 의해서 대여원금이 오천만 원이라는 게 인정된다는 거죠. 이자 기재가, 이자 기재가 차용증이 없다 하더라도 이제 보충이 가능하다는 거죠. 이렇게 이자가 입금되는 십오일날 또박또박 이제 이십오만 원씩 입금되니까 그러면 월 영 점 오 퍼센트 예, 이십오만 원씩이라는 거죠. 이자 지급일은 매달 십오일, 변제기는 이제 따로, 이제 변제기는 이제 여기서 알 수 없잖아요. 그러면 이제 변제기는 따로 약정이 없는 것으로 이제 법원에서 판단합니다. 그럼 변제기가 따로 없으면, 따로 약정이 없으면 어찌 되느냐? 예, 그거는 민법에 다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적힌 만큼 효력을 가진다는 거죠. 다섯 번째, 이거 중요합니다. 제가 일 학기 때 여러분들을 많이 강조한 내용이죠. 누구나 처분문서를 적을 수 있다. 수첩에 메모하듯이 기재되고, 어, 이제 그렇게 기재한 거에 상대방이 서명해도 처분문서다. 이제 문장 나열식으로 뭐 갑은 에, 뭐, 뭐 을에게 뭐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하는 거는 이제 어려우니까 요점식으로 오히려 적는 게 간단 명료하고 오히려 더 낫습니다. 채권관리, 채권관리는 어, 두 번째, 채권이 상실되지 않도록, 예, 즉 소멸시효가 완성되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채권은 모두 다 소멸시효가 있거든요. 예, 요거 나중에 배울 겁니다. 채권은 양도 가능합니다. 채권 양도를 분명하게 하기 위해서는 채권 양도 양수계약과 채권 양도 통지를 잘해야 합니다. 요것도 어, 이번 학기에 배웁니다. 채권 양도. 채권이 이행되지 않으면 채무자에게 갚아라고 해야 합니다. 소송 외에도 재판 외에 청구가 있습니다. 최고라고 합니다. 그리고 재판상 청구, 여기 이제 소송 제기하는 거고요. 소송보다 조금 더 간편한 지급명령 신청이 있습니다. 이것도 이번 학기에 배울 겁니다. 소송 관련해서 임시조치가 필요하면요, 가압류 가처분을 해야 합니다. 이것도 이번 학기에 배웁니다. 판결을 받으면 이제 집행해야 합니다. 압류 추심 전부 명령이 있습니다. 이렇게 집, 그걸 받아서 집행합니다. 자, 이렇게 이 학년 이 학기 강의는 앞으로 채권관리를 위해서 채권의 기본인 금전채권과 계약자유의 원칙에 대해서 우리가 배울 거고요. 그리고 사업 방법 중 하나가 이제 동업이거든요. 그래서 동업에 대해서 배우고 동업계약 작성 방법에 대해서 배울 겁니다.
그리고 채권을 명확하게 하는 방법, 소멸시효와 소멸시효가 완성되지 않도록 하는 방법, 내용증명 작성법, 채권의 양도 방법, 그리고 사해행위 취소소송, 취소, 그리고 소송, 지급명령 등 채권을 청구하는 방법, 그리고 채권을 집행하는 방법. 자, 이렇게 이제, 이제 채권자 위주로 이제 쭉 이제 강의를 하는데, 마지막 시간에는 그러면 우리가 채무자가 되면 어떻게 되느냐 하는 채무자의 대체 요, 대처 요령에 대해서 이제 마지막 시간에 어, 이제 수업을 이제 할 겁니다. 그래서 이번 이 학년 이 학기 강의는 채권과 관련해서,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내용에 대해서 상세하게 제가 검토해서 같이 여러분들과 함께 검토할 예정입니다. 여러분, 어, 이번 학기 강의는 채권과 채권관리인데요. 이 채권, 채권관리는 어, 일반 법학과, 법학과에서 채권 총론, 채권 각론 이렇게 육 학점에 해당하는 어, 과목을 제가 꼭 필요한 내용만 뽑아서 어, 하고요. 거기에 더해서 민사소송법적인 내용도 추가하기 때문에 어, 일반 법대에서 예, 구 학점에 해당되는 강의가, 강의를 제가 엑기스만 모아서 한 학기로 줄여서 여러분들한테 강의 드릴 예, 예정이니까 어, 다소 양이 좀 많더라도 여러분들이 어, 집중해서 잘 들으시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 계약을 체결하거나 어, 금전대여를 하거나 동업하거나 또는 투자하거나 어, 이런데 어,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거로 생각합니다. 이번 학기 어, 여러분들과 함께 채권과 채권관리에 대해서 열심히 어, 같이 한번 공부해 봅시다. 이상입니다.